샬롬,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 이천십이 년 이월 삼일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사 분이고 오늘 백 일간의 약속 며칠째입니까?
삼십삼 일째.
삼십삼 일째, 삼십삼 일째고요. 오늘 어저께 영상으로 우리 기훈이하고 기호의 스펙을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기호는 몇 회면?
백칠십에 백 킬로그램 딱 백.
백칠십에. 예, 우리 염기호, 염기호는 살짝 살찐 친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백칠십에 백 킬로그램 나가고, 우리 기훈이는?
저는 백칠십이에 육십구요.
아, 백칠십삼에 이에 육십구. 오케이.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오늘은 슈퍼세트로 등 운동하고 가슴 운동을 쉬지 않고 하는, 그러니까 가슴 운동을 할 때는 길항근이 등이고요. 등 운동을 할 때는 길항근이 가슴이니까 두 가지를 하는 슈퍼세트로 운동할게요. 처음에는 친업과 벤치프레스. 오케이. 와이드 그립으로 잡을게요. 첫 세트는. 네, 와이드 그립으로. 오케이. 넓게 잡고. 자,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추운 거는 이겨내면 되는 거니까. 됐어요? 준비. 일단 매달려서 좌우로 돌려서 좌우 컨디션 조절하고, 오케이. 눈 천장 보고 하나, 둘, 셋, 하나. 다시 하시고, 그렇게 탁 치지 말고 그냥 잡아. 버티고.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오케이. 자, 기훈이는 친업 혼자.
네.
네, 혼자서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고. 왜냐면 슈퍼세트라 강제 반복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우리 기훈이 같은 경우는 가능한데, 기호는 아직 전체적으로 못하기 때문에 손 넓이 잘 잡고, 자, 그래서 친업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고 바로 이제 슈퍼세트 가슴으로 가는 거예요. 음. 보통 이제 이렇게 순서를 잘 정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한 명이 끝나면 순서를 바꿔볼게요. 쉬는 시간도 있으니까. 왼손 꽉 쥐어야지. 어, 손을 들, 오케이. 그래서 지금 천천히 하고 팔꿈치 각도 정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보통 등을 먼저 하고 가슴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친업은 정말 체력이 안 되면 많이 못 하는데 가슴 운동은 조금 가볍게 해서 하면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것도 약간 이제 그 무게보다는 조금 쉬는 시간을 줄여서 여러 가지 운동을 좀 많이 함으로써 에너지 소비를 만드는 거니까. 예. 오케이. 자, 기호 들고. 자, 기훈이. 어.
제가 오늘 친업 처음에 열 개 했죠. 체중이 좀 빠진 거예요. 왜냐면 체중이 빠지면 근력은 줄지 않은 상태에서 체중이 지방이 빠졌기 때문에 몸이 좀 가벼워서 중력 있는 쪽에서 일, 이 킬로그램 차이만 나도 턱걸이 개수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살이 빠질 때 굶어서 빠지고 그래가지고 몸에 근육이 빠지고 힘은 떨어지는데 이렇게 근육은 유지하면서 지방이 빠지면 근력이 늘어서, 예. 순서를 카메라를 기호가 받고 기훈이가 친업을 한번 먼저 더 해. 왜냐면 순서가 자꾸 겹치니까
네.
보조를 안 한 사람은 하면 되지. 그리고 기호가 벤치를 먼저 해.
네.
어, 순서에 상관없이. 그래야지 좀 순서가 맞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기훈이 같은 경우는, 기호는 지금 제가 보조를 안 해주면은 운동을 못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영기호는 벤치를 먼저 하고 친업을 갈 거고, 예, 지금 순서가 막, 예, 들어봐요.
네.
제가 다시 친업을 한 번 더 할게요. 자, 오케이. 자네는 저걸로 하지. 어. 보조 못하면은 못하잖아. 기호야. 네. 해. 기호나 해. 너 저걸로 해. 어, 저걸로 하고 있다. 순서 되면 한번 해줄게. 어, 너 그거 해. 어, 아무래도 지금, 어, 무슨 동작 하는 건지 알지? 어, 오케이. 그렇게. 그렇지. 자.
오케이. 너 이거 들어. 들고 내가 보조를 해야 되니까 한번 건너뛰고. 네. 가는 거야? 잘 가는 거야? 매달아 잡아줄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팔 펴. 셋, 넷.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 아씨, 괜찮아. 아씨.
올릴게요.
어, 무게 올려요. 몇 킬로 올릴 거야? 오 킬로씩만? 오 킬로씩만 올려봐요. 자, 지금 저희 센터 전경 햇볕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고, 예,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운동하고, 예, 약간 생기가 넘치는, 예, 우리 연미라 선생님 모습도 보이고, 우리 미영이 모습도 잠깐 보이고, 예, 가슴 운동하고 있네요. 자, 저희 지금 벤치를 오 킬로그램씩 올려서 지금 오십 킬로그램로 올렸어요. 자, 이제 기호는 벤치를 하고, 우리 기훈이는 친업을 하고. 내릴 때 천천히, 그렇지. 팍 내리지 말고, 어, 운동을 끊지 말고 리드미컬하게 쭉 올라갔다 쭉 내려 탁탁 끊지 말고. 오케이. 자, 들어. 어, 천천히 천천히 쭉 꺾어.
네.
들고 있어. 나 물 마실게.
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그러면 기훈이가 캠을 들고, 네. 기호가 티알엑스로 하면 돼. 그럼 되지. 오케이. 친업, 아, 너 친업 해야 되니? 가슴 해야 되니?
아, 친업이요.
친업? 네. 오케이. 너 가슴 해야 되냐? 어, 그럼 가슴 해. 방금 했잖아, 가슴. 아니야? 방금 전에 기훈이가 했구나. 어, 오케이. 그럼 기훈이 친업하고. 좀 그 영상 자체가 순서가 막 돌아가는 것 같지만 지금 자기 나름대로 운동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천천히, 그렇지. 쭉! 공격 빼고, 그렇지. 오케이. 자, 나 다시 친업 할 거야. 어, 오케이. 제조. 오케이. 기훈이 다시.
잠깐 쉬어. 어, 잠깐 쉬고 이거가 친업을 한번 할 거야.
대충 대충 잡고 있을게.
어. 오케이. 매달려. 친업 한번 하자. 아, 날씨 정말 따뜻하네요. 어. 밖에 바람은 따뜻한데 실내 온도는 햇살이 너무 따뜻해. 잠깐만, 요거 라스트 세트 할 거야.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유, 아유, 아유. 오케이, 라트. 저희가 이제 오늘 또 슈퍼세트라는 운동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얘기했지만 운동이 지루함을 느끼기 시작하면 운동이 재미가 없어지니까 그때그때 적재적소에 알맞는 운동을 함으로써 즐거움을 유지하고 매일 똑같은 패턴의 운동보다는 이렇게 새로운 느낌의 운동을 자꾸 해줌으로써 몸이 어떠한 운동에 적응하지 못하도록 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등하고 가슴을 같이 하면 정말 몸에 펌핑이 많이 와요. 그래서 운동하는 동안에 전체적인 몸이 빵빵한 느낌이 되게 좋고, 그 팔이나 어깨는 가슴할 때, 등할 때 보조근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운동의 효과를 확실히 넓혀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다음 운동 할게요.